유튜브를 시작할 때부터 인터뷰 코너를 꼭 하나 하고 싶었거든요.
조용히 해. 이제 특집이야. 조용히 해. 내 특집이니까 조용히 좀 해줘. 그냥 바로 배지현 어때? 이랬어 내가 현진이한테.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위원님이 신나게 <laughs> 그걸 신나게 들고 나가시고 계시는 게 잡힌 거야.
그때 야구장이 십구 금이었어요. 욕설이 난무하고 족발이 날라오고.
그 신인한테 그렇게 욕을 해요? 왜요?
아, 여기는 내 자리가. 아, 실제로.
안녕하세요, 배지현입니다. 이 배지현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이 인터뷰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인터뷰 코너의 첫 게스트인 만큼 저희가 정말 대단한 분을 모셨는데요. 손이 크시고 <laughs> 화려한 입담 그리고 부드러운 이 목소리 톤으로 아주 많은 야구 팬들에게 좋은 해설로 각광받고 있는 분이시기도 하고요. 또 하나의 레전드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저와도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이신데 누군지 아시겠죠? 자, 이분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것처럼 그렇게 제스처를 쓴 것이 결국은 성공을 했네요. 정말 야수의 합작이.
그 버선 좀 신을게. 아니, 제가 이, 제가 이 프로 만들 때 뭐 이름 짓는 것부터 제 구독자니까 내가 구독하는 게, 아, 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월요일 아홉 시 생방으로 하고 있는 정민철 장성호의 야구 이슈다. <laughs> 야구 이슈다. 선타임즈. 그거랑 배지현, 배지현의 유튜브. 혜성, 혜성이 한번 중계실 안 왔잖아, 잘.
아니, <laughs> 무슨 소리세요?
저, 저 밑에서 펑펑 놀다가.
아니야. 보통 저 여기 앉아서 준비했죠. 이렇게.
잠깐만요. 어디서 무슨 소리야? 여기 산 증인이 계신데.
나 뭐였지?
여기 이런 데 못 앉는다고 했잖아.
왜?
이런 데 질문 못 앉는다고.
맞아요. 지저분하다고. 어. 박지영 아니야?
맞아요.
박지영! 뭐 하는 거야?
아, 인터뷰 옆.
제목
제목, 제목, 제목 뭐야?
배터리. 배터리.
아, 투수와 포수 이 개념?
네, 그 배터리. 근데 그 의미가 있어요.
음.
배지현의. 배지현의 터놓고
터놓고.
리얼토크.
아, 리얼 토크.
배터리.
좋다.
<laughs>
아니, 좋아, 좋아. 왜냐면 연관돼 있으니까, 야구랑.
그러니까 나, 제가 위원님한테 이런 인터뷰하는 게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네. 어색하다. 어색해.
우리, 우리 사실, 사실 진지한 얘기 안 하는 저기라.
아, 진짜 잘 안 하고.
맨날 뭐 사실 맨정신에 만난 적도 별로 없지. 한번 잘못 걸리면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저 박지영하고 배지현하고 오키나와 캠프 취재 때 류중일 감독 취재를 마치고 한 밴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들 둘이 뒤에 탔어. 그러더니 일본 사회가 얼마나 엄숙해요. 신호에 되게 걸렸어. 근데 이들 둘이 창문을 내리고 와! 한 거야. 오키나와에서. 그래서 그걸 다니니까 운전수랑 나랑 약간 자주 합시다.
그 그때 그 저희 저번에 얘기했던 그 오키나와 그
예, 예, 그때 멤버, 멤버셨죠.
아, 오작교, 사랑의 오작교, 어, 중매하신
음. 음, 음, 음.
근데 사실 위원님한테 그런 스토리 들어본 적 없었잖아요.
얘기까지 그냥. 맞아요. 네. 어디서 얘기해 보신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없죠, 없죠.
근데 왜냐면 이게 논란이 많거든요. 누가 먼저 관심을 보였느냐.
어.
현진이시죠?
뭐라고?
아니.
<laughs> 안 들어왔지, 방송.
<laughs>
정확 기억나. 베이스볼 투나잇을 하는데 그때 혜성이 엄마가 엠씨였잖아.
네.
나는 패널이었고.
네.
그래서 나는 그 배지현 씨를 같이 일을 하면서 좀 좋은 사람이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소위 얘기해서 이제 뻘짓도 안 하고 사실 잘.
뻘짝이 뭐 있어요, 있는 가서.
그러니까 우아 안 떨고. 근데 현진이가 미국에 있는데 나랑 이제 카톡을 막 하고 있었어.
응.
너 거기서 안 심심해? 그랬더니 아, 좀 외롭습니다 이러는 거야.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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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나랑 둘이 얘기하는데 그냥 바로 배지현 어때? 이랬어 내가 현진이한테. 배지현 어때?
밑도 끝도 없이?
어. 그래서 내가 단톡방에 혜성이 엄마 부르고 현진이 불러서 이렇게 했어.
응.
둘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하다가 내가 빠졌지. 이제 나로서는 현진이가 이제 제 엄청 그 아끼는 동생이니까 둘이 잘 됐으면 좋겠는 거죠. 그냥 막연, 막연하게.
그러니까 위원님 아니었으면 못 만났네. 그러니까 위원님이 진짜 그냥 딱딱 해서 이렇게 하신 거네.
진짜, 어, 그러니까 소개팅, 진짜 소개팅 해가지고.
어, 막연하게. 그래서 현진이가 적극적이었지. 어때? 어때? 어, 진짜요? 뭐 좋, 좋습니다. 뭐 이렇게 해갖고 불렀어. 그래서 서로 인사하고 나는 바로 빠졌어. 그래서 둘이 이제 연락을 했겠지.
아, 근데 중간중간 자꾸 체크하시더라고요.
어, 어,
오늘은 연락했니? 오늘 좀 힘든 것 같던데 현진이 좀 연락했니?
어, 어, 어.
막 이러고 중간중간.
근데 이제 나는 배지현이 대단한 게 현진이가 어깨가 아팠잖아요. 현진이 어깨 수술이 통계적으로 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회복 가능성이. 재활 중이었잖아요. 어깨 재활. 그러면 이제 안위를 몰라요. 선수의 안위를.
<laughs>
모르잖아요. 내가 여기 나가면 어, 언제 그냥 나가리 될 수, 나가리란 말 좀 되나?
어, 나.
어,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laughs>
근데 아, 그런 걸 봤을 때 둘이 좋아하는구나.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아이, 그럼요. 그리고 이미 뭐 대단한 선수였고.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잘 살고 지금 엄청 예쁘게 잘 살잖아요. 내가 저번에 박지영 유튜브 때도 옛날에 한번 했던 거 봤는지 모르겠지만 현진이가 결혼 잘했지.
아, 왜 그러셨죠?
어, 현진이가 결혼 잘했지.
그리고 또 현재 앞에서는.
음. 현진이 앞에선 아직 살고 있어? <laughs>
<laughs> 일단 위원님 선수 시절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좋은 질문 너무 많아.
그래.
현진 씨만큼이나 위원님도 데뷔 시즌이 굉장히 좋으셨더라고요.
좋았지.
근데 데뷔전은 되게 기억에 많이 남으셨을 것 같아요.
많이 남죠. 만루홈런을 맞았어요. 엘지였죠.
상, 상대는 엘지였고.
엘지였고 구장은 대전구장이었습니다. 그때 그렇죠.
아, 어떻게 신인을 만루 상황에서 내보내지?
그러니까 내가 거기 나갈지도 모르는 거야.
아니.
아, 실제로 저는 현진이처럼 이런 말 써도 되나? 화이트 칼라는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야구계의 화이트 칼라는 뭐냐면요. 아마추어부터 잘해서 국가대표를 거칩니다. 그러면서 프로에 들어와요. 그래서 누구나 예상하는, 아, 저 선수는 로테이션에 들어올 거야. 이런 게 화이트 칼라라고 해요. 사실 저는 계약금도 굉장히 조금 받고 들어왔고 그 전력 예상이 없었던 선수예요, 저는.
아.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빙그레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 연습 배팅 볼을 던지러 왔다가 조금 잘해서 김영덕 감독님 눈에 띄어서 우여곡절 끝에 시범 경기 던져보고 어, 잘 되니까 그래도 너 한번 던져볼래?
음. 아. 예, 예.
이렇게 들어온 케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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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나, 나 아직도 기억나. 내가 마운 피차 정민철 하는데 <laughs> 홈구장에 대해서 다 조용해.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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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당시에는 영상시대가 아니니까 잘 못 던지면 신문에 이름도 안 났을 때예요.
음, 음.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뭐 올라가는데 첫 등판 올라가는데 구름 위를 올라가는 것 같아.
<laughs> 조용해. 어, 어떡해.
너 만루에 내가 여기, 나는 뭐지?
어, 너무 긴장돼서.
왜 여기 있지 내가?
네, 말로 해.
하면서 만루에 갔더니 김동재 선배야. 엘지의 김동재.
어, 어.
그리고 김상국 선배가 올라왔어. 포수가. 내 사인대로만 던져. 아직도 기억나.
어, 어, 어.
이게 내가 현실감이 없는 거야. 내가 마운드 여기 왜, 왜 여기 있나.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주자가 쳤으니까 이렇게 세트 포지션 했을 거 아니야. 딱 보니까 슬라이더 사인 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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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던졌을 때 볼. 또 슬라이더 사인 내는 거야.
예, 어.
빵! 만루 홈런.
아, 이구째 그렇게 된 거야?
이구째. 이구째 맞았는데 그때 야구장이 십구 금이었어요. 욕설이 난무하고 족발이 날라오고.
그 신인한테 이렇게 욕을 해요?
당연하죠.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막 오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되려 홀가분했어. 아, 여기는 내 <laughs> 자리가.
어, 왜요?
아, 실제로.
<laughs> 나도 이대로 사라져야겠구나 이러면서.
그렇지. 여기는 내 자리가 아니야. 이렇게 족발을 마, 마주 보면서 어, 그래. 내 자리는 이군이구나. 그랬죠. 그러다 이제 갑자기 김영덕 감독님이 그 경기를 이겼어요.
응.
멋지게 역전을 했어.
아,
근데 감독님 오시더니 너 해, 해태전 이, 이 차전 선발 이러는 거야. 만루홈런 맞았는데.
뭘 보시고 이렇게 기회를 계속 주신 거지?
모르죠. 모르죠. 저의 은인이시긴 합니다. 근데 그분이 지금 감독했으면 못했을 거예요, 감독을. 지금처럼 온라인이나 혹은 트럭, 어, 혹은 트럭이 와 있겠죠.
<laughs> 아, 본인의 뚝심대로 그냥 가신 거네요.
예, 트럭 시위나 무관중 보이콧이나 하겠죠.
<laughs>
왜냐면 뭐, 어, 그 만루홈런 맞고 그런 투수를 하는데 멋지게 제가 해태, 해태가 그때 최강팀이었어요.
그래서 팬들이 이해하지 못한 결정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 아, 아.
해태 이 차전에 육 이닝 일 안타 승 일 실점, 그게 이제 장채근 선배한테 솔로홈런 하나 말고는 육 이닝 승리 투수가 된 거예요.
일실점.
그때 신문에 깜짝 아기 독수리, 그러니까 요만하게 박스, 요만하게 나, 그거를 오려서 내 가방에 넣고 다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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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운이 좋아서 십사 승을 했지. 음, 들어오자마자.
운이 좋다니요. 십사 승은 운이 좋다고 되는 게.
그치, 그치. 근데, 근데 왜냐면 나는 문이 되게 이제 좁았지. 나는 지금도 내가 영구 결번을 달거나 예를 들어서 뭐 한화 가면 뭐 레전드 칭호를 듣는 게 믿기질 않는 게 야구를 잘했던 케이스가 아니에요.
그 한화 이글스에서 우완 정민철, 좌완 류현진 해가지고.
그리고 되게 비슷하시던데요? 그리고 흐름이?
영광이죠. 그리고 나는 현진이랑 로테이션을 같이 돌아봤잖아.
그러니까요. 난 그게 너무 신기해.
선발 로테이션을.
예, 예.
수원구장에서 부산 넘어가는 새마을 기차를 같이 탔었어. 그 다음 매치업 선발은 미리 좀 보내는 그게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새마을호를 타고 식당 칸이 있었어.
음.
고등학교 막 졸업한 현진이는 술을 그때는 안 먹고 나랑 또 다른 선수가 새마을호에 있는 맥주를 동을 냈지. 부산 도착할 때까지.
어디 갈, 갈 때마다 동의나.
<laughs> 근데 이제 그때 까까머리 현진이가 옆에 있었고, 어, 근데 그런 추억들이, 어, 현진이는 아마 그게 아마 가-, 가장 기억에 남을 거야.
그러니까요. 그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더라고요, 현진 씨도. 음.
그게
그리고 현진 씨는 위원님을 선수 시절에도 같이 있었고, 또 코치 시절 하고,
코치 때 같이 있었고, 최다 탈삼진 기록 세울 때 난 코치였고, 투수 코치였고.
음.
제일 좋았던 건 역시 현진이가 미국에 가자마자 그렇게 워렌 스판상 받고 올스타 일선발하고, 나 그때 클리블랜드 갔을 때 당신 내 드레스 잊어먹고 뭐 그런, 어?
예, 예.
근데
아, 이걸 얘기해야 돼. 아직도 안 물어주셨죠, 드레스.
아, 내가, 내가 고생할게.
아니, 어떻게 되냐면 그 올스타전 때 저는 이제 드레스 입어야 되니까 드레스 한 벌 빌렸어, 친구한테서. 그걸 들고 위원님 오셨다길래 이제 위원님하고 다 같이 이제 만나는 자리에 갔는데 우리가 노래방 간 거예요. 그 엘에이에서 흥이 돋았지. 그리고 신나게 나왔어. 집에 갔는데 없는 거예요, 드레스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식당에 전화했더니 없대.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위원님이 신나게 <laughs> 그걸 신나게 들고 나가시고 계시는 게 잡힌 거야.
그거 내가 여기
근데 더, 더 문제는 기억이 안 나시네, 위원님이. 그걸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혜성이 엄마가 나한테 씨씨티비 이거 사진을 보내줬는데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아, 씨씨티비. <laughs>
가지고 있는데,
진짜 무의식 중에 챙겨주신 거예요. 어? 놓고 나갔네 하면서 딱 같이 들고 나오셨는데 그냥 어디다 놓으신 거지.
근데 우리가 밖에 나와서 막 깔깔거리고 했을 거 아니야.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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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에, 사이에.
이게 이렇게 하다 어디서 던진 거 같아, 이렇게. <laughs> 던진 거 같아, 이렇게. 되게, 되게 기분이 좋았잖아. 아, 내 동생 현진이가 일선발인 게 얼마나 좋아. 그리고 내가 그 중계, 그걸 중계를 하러 간 거잖아.
그러니까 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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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봐.
씨씨티비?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이봐. 이게 저예요. 근데 왼손에 이게 드레스야. 어? 이게 왼손에.
어, 아, 대박이다.
어. 그러니까 나는 몰라, 이게. 이게 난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 양반이 얼마나 급했으면 이걸 돌린 거야.
뒷모습만 봐도 뭔가 신나시지 않아요?
근데 왼손에 이, 이게 드레스야. 한 시 삼십사 분이었네.
그러니까 이때 저희 너무 기분 좋아요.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이니까 또 가능했고.
맞아.
그럼 그 뒤로는 쭉 그래도 준수하게 계속 잘 로테이션 도신 거죠?
그렇죠. 그 뒤부터 예, 막 완봉하고 완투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록이 완봉 세 번, 완투 열한 번.
예.
<laughs> 말이 돼?
맞아, 맞아. 예.
와.
아!
특별 출연 잠깐.
야, 회사 바꾸더니 럭셔리해졌다.
일로 와, 일로 와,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그 오늘 약간 청담동 사모님 약간.
어, 청담동 며느리. 아, 우리 박수영 아나운서 반갑습니다.
와, 오랜만에, 오랜만에 뵙나?
예. 여러분,
위원님?
아, 완전 오랜만.
어?
여러분들 그 엠스플을 배신하고 티빙으로 떠난 예, 박지영 아나운서입니다.
여기 앉아 있어.
예.
할 일 없으면.
아니 뭐 어떤 어떤 인터뷰를.
이거 아니, 지금 정민철 특집이야.
어.
아, 진짜요? 그 오늘 한 세 편 나올 텐데.
아니, 내 특집이니까 여기 좀 조용 좀 하라고 그래.
누구한테 얘기할까요?
아니, 그 구단 측에 가서.
야, 내가 위원님 선수 시절에 대해서 서치해 본 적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아니 너무 그 기본 아니야? 아, 기본이지 원래.
기본이라고?
어.
자, 위원님 그러면 통산 몇 승 하셨는지 얘기 좀 해봐.
저 잠깐 화장실 좀.
진짜 같이 지내면 뭐하니 진짜.
아, 진짜 웃겨 죽겠어.
이 방송은 조회수가 많을 거야.
응.
왜냐면 심한 악플들이 많이 달릴 거란 말이야.
응?
내가 현진이 워싱턴전에 아, 완봉 필요 없습니다 했더니 갑자기 옆에서 황우현 위원님이 말이 그렇게 많으신데 조용하더라고요. 근데 예전에는 야구 잡지에 집 주소가 이렇게 나갔어요.
응.
어떻게 왔으니까 문 열고 다 들어오라고.
어, 어, 어. 문 열고.
그때는 내가 이제 총각 때니까 나는 그, 그날 나이트를 가야 돼. 그래서 먼발치에서 볼 때 아, 현진이가 진짜 절실하구나. 어.
현진 씨 울겠죠? 우승하면?
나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운다고 봐.